수능 화이팅 하시고 성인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 전까지 친구들과 좋은 추억 많이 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지우 씨. 지우 씨. 네.
어, 오늘 이렇게 고등학교로 처음 오게 되었는데 이렇게 호응도 잘해주시고 많은 관심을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연수 씨.
네, 오늘 충북과학고에 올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수능 화이팅 하세요.
같은 고딩 효빈 씨.
네, 이렇게 제가 고등학, 고등학생으로서 또 고등학교에 오니까 감회가 되게 새로운데요. 삼 학년인 수능 앞두고 있는 언니 오빠들 화이팅 하시고 또 일, 이 학년 언니 오빠들 또 항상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승비 씨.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투잇의 승비입니다. 여러분, 언니 오빠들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부터 이렇게 일찍 일어나셔서 학교 가시고 하느라 힘드실 텐데 매일 화이팅 하시고 수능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제가 소개할 때 앞에 다 보- 봤는데 아직 모자라. 네. 내 여러 학교 그 다음에 대학교 축제 봤는데 분위기가 이래도 되겠어요? 안 되죠? 네. 뒤에 앞에 있는 친구들은 이미 뭐 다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뒤에 있는 친구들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